스시 오마카세. 오늘은 스시 오마카세.
김용세님, 안쪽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이훈구님, 이쪽으로 두 분 앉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여기 앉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처음이세요.
네.
주류 안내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저희 2인 one bottle 필수 주문 업장이고요.
네.
드시다가 모자라시면 사케 반병짜리 추가 주문 가능하십니다.
네.
메뉴판에 없는데 저희 냉장고에만 준비되어 있는 사케들이 좀 있어요.
아, 네네네.
보시고 취향 말씀해 주시면 그런 것까지 추천해드리니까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코간에사와 준마이 긴조.
코난이라고 돼 있어.
야, 무조건 상 받는 게 좋은 거야. 우리는 이걸로 정했습니다. 이것도 땡기긴 했어, 아까.
아니, 너무 그런 것만 먹어봐서.
과일 쪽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먹어보자. 이거를 먹어보자.
저희는 홍구의 픽, 만레이 준마이 긴조 아까리.
그 꿀배향 같은 게 살짝 있어요. 얘는 열어놓고 드시다 보면은 또 이제 뒤에 가서 맛이 달라지거든요.
네. 아, 그래요? 맛있나요?
맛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하겠습니다. 처음엔 계란찜? 뭐가 들은 계란찜이야? 계란찜 같지 않아?
진짜 맛있어.
부드러워? 이렇게. 짠! 잘 먹겠습니다.
소스가 좀 맛있어요. 듬뿍 찍어 드세요.
골뱅이에요?
네, 골뱅이. 전갱이고요. 오리된장으로 같이 버무려드린 라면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전갱이래.
키로 준비해드릴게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네,
자, 줄무늬 전갱이 심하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자.
자, 흰살 생선, 자, 광어 올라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간장 와사비향 좀 어떠실까요? 괜찮으세요?
맞아, 한 잔 딱 하고 광어. 근데 이렇게 뭐지? 와사비랑 간장을 묻혀서 밥에다 묻혀서 주니까 좀 특이하긴 하다.
먹기 편하게 해주는 흰살 생선, 자, 광어.
그건 모르겠어. 나는 다음에 와사비 좀만 더 많이 넣어달라 그러려고.
자, 참돔입니다.
감사합니다. 도미.
자, 이따 오징어고요. 위에 유자 껍질을 갈아서 올려드렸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가지튀김.
자, 갈비 안에 매실 함께 넣어드렸습니다.
아, 네.
자, 네개 조그맣게 자, 올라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원하자.
감사합니다.
우리의 우정 영원하자.
영원하자. 영원하자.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맛있을 것 같다.
날치가 아니지 이거.
우동.
자, 전갱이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스페인산 생참치. 자, 중간 뱃살 주도록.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악어의 간 안키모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등어 국수밥 사진 이렇게 찍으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자, 네개 들어와 성게알 우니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차이가 나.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좀 많이.
네.
자, 후토마키 올라가요.
와.
자, 후토마키 올라가요.
꼬다리네, 꼬다리. 꼬다리 받아요, 홍구.
자, 후토마키 올려드리겠습니다.
꼬다리 아무나 주는 거 아니야. 야, 이거 크다. 아니, 넣어봐, 넣어. 넣어야지 맛있어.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절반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야, 이거 두 배였으면 못 먹겠다. 감사합니다. 홍구야, 잘 먹었습니다. 아, 덕분에 맛난 거 잘 먹었습니다.